오늘 날씨 죽이네.
우와, 최고다 최고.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유키카가 몸이 아파서 병가를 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일 일 인턴으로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골든차일드의 이장준 씨입니다. 예! 어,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습니다. 아유, 잘 지내셨나요?
어떡해. 잘 지냈지?
아유, 그럼요. 아, 너무 다행이네요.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나랏녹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골든차일드 장준입니다.
예!
아유, 예, 예, 예.
아니, 장준 씨, 오늘 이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인지 알고 오셨나요?
알죠, 알죠. 프로그램 이름부터 나랏녹이잖아요. 저희 아버지 이병희 선생님, 경찰 공무원이셨고요.
어!
제가 국가의 녹을 먹고 자란 이런 근본 있는 아이돌이 나랏녹이란 프로를 모르면 안 되죠.
제대로 된 인턴이 왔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 바로 나랏녹 먹으러 갈까요?
아, 그러죠, 그러죠.
저!
어, 뭐야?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교통안전정책실 김지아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한국해양교통관리.
해양교통안전 안전관리 <laughs> 교통안전공단.
안전, 안전, 한국 해양교통안전공단.
아!
야, 아니야, 아유, 네.
네.
저희 공단은 이제 어선을 대상으로 하는 선박검사, 그리고 여객선을 대상으로 하는 안전운항 관리 등 해양안전사고 저감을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오.
이 배는 어떤 배예요?
제주 가는 여객선이고요.
오!
운항관리 업무를 여기서 수행해 보실 겁니다.
우와!
가보실까요?
네.
네네네. 요런 배는 처음 보네, 이게 또. 야, 이거 스테인리스네. 좋네, 이거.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인천지사 운항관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현빈 과장이라고 합니다.
해양교통안전공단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공단에서는 십만여 척의 선박 검사와 백육십여 척의 여객선의 안전관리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요즘 구명조끼 해주세요라는 캠페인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구명조끼 해줘야죠.
네, 다 같이 한번 같이 하실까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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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되죠?
구명조끼 해주세요.
구명조끼
구명조끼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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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신인 아이돌 데뷔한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요.
혹시 댄스, 댄스 담당하실래요?
우리 네.
아, 그쪽은 전혀.
가운데로 리더, 리더님이 네.
보컬, 랩, 댄서 하시죠? 네, 네.
과장님.
네, 구명조끼 해주세요.
해주세요.
저희 그러면 조타실로 같이 이동하시는 걸로.
아, 좋다. 앞장, 네, 아유.
네.
앉아.
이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완전 surround view네, 이게? 너무 아름다운, down, down, down view.
나온 지 일 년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조선입니다.
아, 티, 티맵도 깔려 있어요, 그러면은?
팀에는 아직 안 깔려 있습니다.
아, 팀, 티맵은 아직은.
네.
네. 그럼 여기서는 어떤 안전에 관련된 일을 하는 거예요?
출항 전에 레이더 그리고 통신설비, 엔진을 이제 조정하는 telegraph인데요.
오, 네.
이게 정상 작동하는지 미리 시운전도 하고요.
음.
네.
네, 화물이 제대로 적재가 되었는지 저희와 통신도 미리 테스트를 한번 하고 정상 작동한 여부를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혹시 여기 선장님도 계세요?
아, 선장님 계십니다.
어, 선생님.
어이구야, 어, 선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원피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저희 이렇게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장님도 구명조끼 해주세요. 원피스!
네, 여기는 기관실에 있는 컨트롤 룸이라고 하고요. 배 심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와, 심장.
공단에서는 출항하기 전에 기관실에서 각종 기기들이 정상 작동을 하는지 출항 전에 시운전을 통해서 이제 현장으로 확인하고요.
음. 어.
비상훈련 여부도 이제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와, 씨씨티비가 몇 개예요? 우와.
기관실 구석구석에 이제 다 볼 수 있도록 씨씨티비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입은 농땡이 피시는데요, 지금?
아, 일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어, 엄청 신기하다.
진짜 어, 봐도 모르겠어.
그니까요, 어.
이건 뭐지, 요거? 요 동그란 거?
마우스입니다.
아, 마우스.
우와, 마우스가 이렇게 생, 어, 뭔가 이렇게 막 아들 낳게 해주세요. 빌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 이장준이도 앞으로 종종 자주 불러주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희가 이번에 구명조끼 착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구명조끼를 착용해야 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사고가 났었을 때 물에 떠야 되니까 부력으로 음.
네.
그것 때문에.
아, 맞습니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저체온증을 방지하기 위해서예요.
아, 어, 그거 몰랐어요, 진짜.
아, 오.
온도에 따라서 생존 시간이 다 다른데요. 수온이 오 도씨일 경우는 한 시간, 십 도씨일 경우 두 시간, 십오 도일 경우 여섯 시간, 그리고 이십 도일 경우는 스물네 시간까지 이제 체온증 없이 생존할 수 있습니다.
생존할 수 있어요?
구명조끼를 입음으로 인해서 저체온증이 최대한 늦게 오도록
구명조끼 입으면 몇 도나 올라가는데요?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떨어지도록 유지를 해주는 거죠.
아, 아, 천천히.
네, 허리형 구명조끼 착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지퍼를 이렇게 분리하시고요. 목에 씁니다. 지퍼를 다시 붙이시고요. 끈을 허리 뒤로 돌리시고요. 버클에 채워주면 납니다. 호루라기가 들어있습니다. 본인의 위치를 알릴 수 있도록 불면 되고요. 여기 보면 라이트가 있어요. 물에 빠졌을 경우 여기에 물이 들어가면 자동으로 켜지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저희도 입어보는 건가요?
아, 네, 같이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네.
오, 넣고
야, 넣고
네.
찍찍이를 붙이고.
쭈압. 오, 근데 지금 이렇게 천천히 입었는데도 십 초도 안 걸렸어요. 이 긴급한 상황 때 빨리 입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저희가 이걸로 한번 게임을 해보는 게 어때요? 네, 빨리 입기 게임.
빨리 이기 게임? 오, 좋아요. 커피 쏘기.
알겠습니다.
커피 쏘기.
예.
예. 어. 써, 언제 오셨어요, 근데? <laughs> 이거를 입고 호루라기까지 불어야지 이기는 걸로.
<laughs> 좋죠.
아, 벗고 할까요?
아, 벗자, 벗자.
이겨야 되니까 이거.
아, 이겨야 돼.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됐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잠깐 작전을 좀 하게.
네네네. 형님 빨리 입으시면은 제가 가서 스피어를 할게요, 그냥.
아, 그래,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Body slap.
저희는 파이팅 한번 외치고 하겠습니다. 예.
두 분 싸우셨어요, 근데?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야! 야! 안 빠져! 야, 호루라기! 호루라기! 야! 빨리 불어!
아, 잠깐만. 아직도 못했어. 아, 죽었어, 이미. <laughs> 끝났어, 끝.
가장 나랏녹으로 커피 맛있게 얻어먹게 싸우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구명조끼
구명조끼 해주세요.
우와.
조심하세요. 발. 예.
우와.
낚시어선에 승선하셔가지고 어, 이제 낚시어선 안전성 검사를 한번 체험해 보실
네네네.
어.
건데요.
오.
같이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발 조심하시고요.
이야.
예.
조심히.
배 타는데 비행기 노래 나오네.
낚시어선 안전성 검사는 이제 낚시를 즐기는 승객들께서 안전하게 어, 낚시를 즐길 수 있도록 어떤 구명 설비라든지 기관의 작동 상태, 그리고 선체에서 어떤 위험한 요소가 없는지 이런 거를 체크하는 검사예요.
네네. 네. 아. 아. 어.
조타실 가서 우리 항해 장비들 한번
아.
네네.
살펴볼까요?
네네.
어, 좋다, 좋다.
우리 낚시 어선의 지금 조타실이에요.
네네네.
네, 보면 장비가 되게 많죠. 에이아이에스, 레이더, 무전기까지 브이에이치에프, 디에스씨, 그리고 브이패스라고 하는데, 예, <laughs> 맞아요.
약간 하이패스 같은 건가요? 아, 진짜요?
예, 배가 이제 입출항 신고를 요거를 할 수 있어요. 예, 장비들이 정상 작동을 잘 하고 있는지를 점검을 하고 있고요.
오. 어.
제가 봤을 때는 레이더 작동 상태도 괜찮고 무전기 작동 상태나 브이패스 작동 상태 모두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아, 어, 좋다, 좋다.
아까 우리 여객선에서도 봤듯이 이제 목걸이형 이게 고체식 구명조끼가 있고, 우리 낚시어선에는 이렇게 팽창식 착용성 향상형 구명조끼가 있어요.
네. 음.
그냥 편의상 팽창식이라고 불러요. 여기 이제 물이 닿으면은 이쪽에 이제 인플레이터라는 장치가 물을 감지하면은 압축 실린더를 터트려요.
어.
터트리면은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에 이제 노란색 고무 튜브에 기체가 들어가면서 팽창을 시키죠.
어.
어.
하고 만약에 팽창이 안 됐다. 되게 중요한 팁인데 이쪽에 보면 끈 있으시잖아요.
네네네.
요 끈을 당기면 바로 이제 팽창이 돼가지고 위급 시에는 요거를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이쪽에 보시면 튜브가 달려 있어요. 이 튜브는 고무 튜브다 보니까는 장시간 물에 떠 있으면 공기가 빠질 수 있잖아요.
네네네.
그럴 때 입으로 불어가지고 부력을 좀 유지할 수 있도록 이런 장치가 돼 있습니다.
그쵸, 그쵸. 아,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팽창식 구명조끼. 그럼 혹시 한번 실제로 작동을 시켜볼까요?
어, 그게
어, 좋죠.
네, 요거 줄을 한번 당겨 보시면은 이게 팽창하게 될 거예요.
돼요?
아주 깜짝 놀라게 될 거야.
오, 오.
하나, 둘, 둘, 셋!
날아가시면 안 돼요?
아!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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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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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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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야! 와!
와, 진짜 신기해.
아, 잘하셨어.
야! 야, 이거 무대 의상으로 괜찮은데?
어, 그니까요.
와, 골든차일드!
어.
어이! 오! 어이!
아, 괜찮은데요, 이거? 와!
야, 일로 와! 야, 여기 있어!
가면 영어로 seagull 맞죠, seagull. Hey, seagull!
Seagull.
야, 이 seagull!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날씨 죽이네!
혹시 유키카 본 적 있어?
아, 실제로는 못 뵀어요.
아, 진짜?
네네네.
한마디 한번 해줘.
유키카상 こんにちは 골든차일드 장준 ですご飯食べましたかはいそうですね.
<laughs>
앞으로도 이렇게 못 올 일이 생기시면은 제가 대신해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키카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잘
아유,
알겠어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유. 어, 주희 대리님 근데 아까 벌써 조금 타신 것 같은데 밖에 나갔다가.
예. 아, 아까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괜찮으셨어요?
아유.
좀 더웠죠, 오늘?
저도 많이 탔어요, 지금.
아.
예. 어, 이거 많이 탔네 이거.
<laughs> 예.
팔찌 모양대로 탔는데요 지금. 큰일이네 이거. 연구원님 되려면은 공부 엄청 해야 돼요?
연구원에서도 분야가 굉장히 다양한데 저는 국제협력직으로 입사를 해가지고 뭐 국제협력 전공 분야 그런 시험 쪽으로 준비해서 들어왔습니다.
네네네. 그래 공부 잘하셨죠?
적당히 한 것 같아요.
아, 이런 분이 제일 잘하신 거예요 원래. 그럼 여기 오려면은 자격증, 면허증 이런 게 필요한가요?
네.
검사 쪽 같은 경우에는 경력이 필수예요.
아, 경력직.
이 년 이상의 경력이 필수고 배를 타고 항해사나 기관사로 활동하다가 오시거나 조선 쪽에서 근무하다가 오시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일하시면서 느꼈던 장점 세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시면 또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검사직이 스케줄 조정이 조금 자유로워요. 원하는 날에 쉴 수 있고 이런 게 있고 경치 좋은 데가 많아요.
어, 되게 좋다.
네, 관광지가 많아요.
아.
저는 정책실이다 보니까 좀 다양한 업무를 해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 이 영상을 많이 보시면 구명조끼를 꼭 해야겠다는 이게 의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있을 수 있는 사고에도 대응할 수 있는, 기여할 수 있다는 부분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곧 시즌도 이제 여름이니까 구명조끼를 잘 찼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음. 무대 오를 때도 구명조끼 있지.
아, 전 늘 가끔 고려합니다.
아, 그래요?
네, 엔딩 요정 잡히면은 바로 이걸로.
<laughs> 이거 엔딩이었죠, 이거?
예, 예, 엔딩 요정 바로 이걸로.
아, 너무 좋다, 이거.
예, 예, 예. 칙, 칙, 칙.
우와, 최고다, 최고.
구명조끼 해주세요.
구명조끼 해주세요. 우리 어디 가나 사랑받을 우리 장준 씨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좋은 자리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해외 일정이 많아요. 지금 공연하러 가는 거잖아, 지금.
아, 그쵸. 이거 타고 미국 가야 돼요, 지금. 예, 예, 예.
미국 가야 돼? 아, 공연 다 끝나서 도착하겠다.
어, 씨, 여권 두고 왔다, 근데. 아.